네, 맞습니다. 네, 제 나이는 30이고요. 이름은 양성열입니다. 생각보다 젊어 보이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양성. <laughs> 아, 일부러 삑사리 난 거 재밌게 하려고. 양성열이고요. 제가 원래 2년 전에 항상 여기서 공연 많이 하다가 오랜만에 혼자서 이렇게 공연해가지고 조금 많이 어색하고 모자란 모습이 있긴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이렇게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은 이제 좀 제가 항상 끝날 때 신나게 하는 곡이 있어요. 제가 원래 옛날에 비보이를 쳐가지고 비보이도 나오고 신나게 하는 블락비의 헐이라는 곡이 있는데 이 곡으로 신나게 할까 해요. 어떻게 괜찮을까요?
네.
저 뒤에 오신 분들도 마지막 곡까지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중간중간에 이런 가사 있습니다. 헐, 아오, 헐, 아오 이런 가사 있는데 거기에 두 주먹을 불끈 한번 이렇게 쳐주세요. 안무인데 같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헐, 아오, 헐. 이거 되게 쉽지 얘기야. 그치? 어머니 어디 갔어? 혼자 왔어? 엄마한테 1,000원만 받아와. 미안해. <laughs> 자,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와 고생했다, 얘 혼자서 잘했다, 재밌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여러분들 1,000원짜리, 100원짜리, 10,000원짜리, 100만원짜리 수표까지도 받고 있으니까 조금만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 마지막 블락비의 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헐.